한여름, 창원의 이발 봉사 현장. 봉사자는 땀에 젖고 어르신들은 온열질환 위험에 노출됐습니다. 진주의 무료 급식 봉사도 폭우가 쏟아지면 천막으로 피했고 폭염이 닥치면 모두가 힘겨웠습니다. 참여자들이 조금 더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나눔을 이어갈 수는 없을까요? 이미 우리 곁에 해답이 있습니다. 바로 학교 시설을 지역과 함께 나누는 것. 이 길을 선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서울대, KAIST, MIT를 거쳐 경상국립대학교 총장을 역임한 권순기 위원장은 이미 있는 공간을 나눔으로써 봉사와 돌봄, 공동체는 더 안전하고 따뜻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. 학교가 열리면 마을이 살아납니다. 그리고 진정한 공동체가 다시 시작됩니다. 세계적 연구자에서 이제는 경남교육의 든든한 버팀목을 꿈꾸는 권순기 총장의 지혜롭고 실질적인 다음 생각도 기대됩니다.